안녕하세요. 날이 겁나게 춥습니다. 감기 조심하십시오. 오늘 생선 판매, 생물 생선 판매 안내 말씀드릴게요. 자, 먼저 칠석 참조기예요. 안강망선이 잡은 칠석 참조기 우씨알은 이십오, 삼, 사 센티미터. 아주 큰 것들도 가지런히 낮은 거 있죠. 요거 이십 센티미터 넘는데 한 상자 기준 아까 삼십 마리 왔다 갔다 합니다. 이제 큰 씨알은요, 저 치워놓을게요. 나도 벌써 됐어, 됐어. 자, 요것은 속씨알입니다. 이게 다 우씨알이에요. 와, 또 이거 삼십 마리가 넘네. 많네, 양이. 자, 그리고 이건 속씨알입니다. 딱 보면 이것도 이십 센티미터 나와버려. 기본적으로 십육 센티미터 이상으로 보시면 돼요. 요거 완전히 뒤집은 건데요. 보니까는 기본적으로 십칠, 팔 센티미터가 넘어버리네. 씨알이 굵구만. 씨알이 크긴 크네요. 뭐 칠석이 원래 우리가 한 상자에 좀 큰 것들이 삼백 한 오, 육십 마리 있는데 오늘 지금 요것은 이십 킬로그램에 이백구십육 마리 올라갑니다. 이게 참고적으로 이게 지금 이거 한 상자가 아니라 이것도 쉬어봐야 된디. 그리고 알고 계세요. 먹갈치입니다. 무게는 손가락 삼지가 넘죠. 자, 부숴볼게요. 자, 속씨알 요렇게 생겼습니다. 어, 속씨알도 삼지 넘어요. 자, 이십 킬로그램가 좀 넘죠. 이십 점 오 킬로그램 나, 육 킬로그램 나가고요. 마리수는 오십오 마리 올라갑니다. 자, 여러 상자라서 마리수 무게 차이 약간씩 있어요. 먹갈치 팔 미 삼 점 사 킬로그램. 어때요? 풀치입니다. 오십이 미 구 킬로그램에 쉰두 마리 왔다 갔다 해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 튀김이나 반찬하시고 김장할 때 갈아서 쓰시면 되고요. 그리고 소금간 하려면 소금 삼 킬로그램에서 삼 점 오 킬로그램 넣으시면 됩니다. 병어입니다. 자, 십육 미 사 점 일 킬로그램, 사십 미 십 점 이 킬로그램, 사십 미 구 점 팔 킬로그램, 삼십팔 미 칠 점 오 킬로그램. 그 요것은 파병어예요. 상처난 병어입니다. 상처, 병어, 상처가 많이 났고 적게 났고 그래요. 사십 미 구 점 칠 킬로그램. 그 다음에 요것은 이십구 미 칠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생겼어요. 덕대 한 마리하고 우럭 한 마리, 그리고 돌돔 네 마리 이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. 돌돔 네 마리 중에 얘가 좀 크고 얘 세 마리 좀 작아요. 얼음돔, 수조기, 양태, 꼬지 잡어고요. 육 점 오 킬로그램. 암꽃게 팔 미, 숫꽃게 삼 미 삼 점 삼 킬로그램.
요것은 수족입니다. 크기 차이 있고요. 십육 미 육 점 구 킬로그램. 눈뻘대입니다. 오십오 미 사 점 사 킬로그램. 달고기 육 미, 양태하고 모래무치 섞였어요. 칠 점 이 킬로그램. 아구 두 마리하고 호박도다리 두 마리입니다. 이 점 팔 킬로그램예요. 신안 앞바다에서 잡은 국내산 홍어입니다. 암치이고요. 숙성은 약간 숙성됐어요. 회 손질 요청하시면 이만 원 추가되고, 각손질 요청하면 만 원 추가됩니다.